오늘은 범죄 규례 첫 번째 말씀을 상고합니다. 특별한 범죄를 저질렀을 때 어떻게 그것을 처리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를 이제 오늘부터 시작하는데, 이렇게 지금 민수기 35장을 가지고 좀 왔다 갔다 읽은 것은 그 내용이 좀 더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좀 그 주제별로 이렇게 움직여 놓은 겁니다. 이 출애굽기 35장의 내용에는 뭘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도피성을 말씀하고 있는데, 도피성이라는 것은 사람의 생명을 일단 살리도록 하나님이 조치를 해놓으신 성이 이스라엘 전국에 6곳이 있어요. 그래서 요단강 왼편으로 3곳, 요단강 오른편으로 3곳 해서 6곳이 있는데, 이곳은 본래 레위인들이 사는 성읍 48개 중에 이 6개를 골라서 전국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6곳을 배치했어요. 그리고 도피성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그럼 뭐냐? 살인을 저질렀는데 그 살인자가 일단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면 살려놔야 돼요. 살려놔서 재판을 하고 처벌을 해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예요. 고의적으로 살인을 했다. 이 사람은 재판하고 처형해야 되고, 우발적으로 살인했다. 죽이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사고였다. 그러면 이 사람은 도피성에서 계속 살고 있으면서 속전을 내면 생명을 유지해요. 그리고 그 시대에 대제사장이 죽으면 이 사람이 자유해져요. 근데 그 중에 오늘은 이제 고의살인을 저지른 자, 도피성에 들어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다만 그 상황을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재판이라는 과정을 거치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고의 살인에 대한 아주 명확한 그런 결론을 여기서 말씀했어요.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 20절과 21절에는 살인 동기를 이제 말씀하고 있어요. 왜 살인했느냐? 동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20절, 21절에 그랬죠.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랬어요. 이거는 고의살인이에요. 평소에 미워했다가 <clears throat> 그 사람을 밀쳐서 어느 날 죽였다. 그러면 그 미움이 계속 있었던 것이 동기예요. 고의적인 거죠. 또 기회를 봐가지고 뭔가를 던져서 그 사람 죽였다. 기회를 보고 있었다. 이게 고의예요. 또 악의를 가지고, 악한 마음 가지고 내가 저놈 죽여버리고 말겠다. 그러고서 죽였다. 그럼 고의범죄. 그러니까 이렇게 고의 살인의 경우냐 아니면 생각지 못했는데 우발적으로 살인했느냐, 이렇게 동기를 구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과보다는 먼저 동기가 중요해요. 그래서 결과가 똑같이 살인이라 할지라도 동기가 살인을 저지르려고 했는지 아니었는지에 따라서 그 결과를 달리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보고 계세요. 우리 마음에 그 동기가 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16절부터 이제 19절까지는 살인 도구, 뭘 가지고 살인했느냐가 아주 판단에 중요한 그 변수예요. 여기 보니까 철 연장을 가지고 했다. 이 사람은 고의살인이에요. 왜냐하면 철은 아주 단단하고 굉장히 충격이 강한 도구잖아요. 그런 철 연장을 가지고 사람을 때렸다. 그러면 이걸 죽일 마음이 있었다 하는 거예요. 또 돌도 죽일 만큼 큰 돌을 가지고 때렸다. 그러면 죽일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무를 가지고 했다 할지라도 이렇게 큰 나무를 가지고 던졌다. 그러면 죽일 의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뭘 가지고 살인했느냐 하는 걸 가지고도 그 사람이 살인 의도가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이 밖으로 표현되죠. 마음에 그렇게 내가 저 사람 죽이고 말겠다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은 그럼 무서운 연장을 들게 되잖아요. 철 연장을 든다든지 돌도 큰 돌을 든다든지 또 이런 나무로 만들었다 할지라도 아주 그 무게가 커서 사람이 맞으면 죽는다든지 이렇게 그 동기를 그 사람의 그 행동에서 볼 수가 있다. 연장을 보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세 번째는 29절부터 이제 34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이거는 살인징벌, 살인한 자 어떻게 벌을 주느냐, 살인징벌에 대해서 말씀을 했어요. 먼저 이제 재판에서 두 사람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입증하지 못하면 죽일 수 없어요. 저 사람이 고의로 살인을 저질렀다 하는 것을 두 사람 이상이 증인을 서야 돼요. 29절, 30절이 바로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남의 눈으로도 그게 확인될 만한 그런 사실이 있어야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자는 이제 그 사람의 동기라든지 그 사람이 사용한 도구라든지 또 다른 사람의 증인으로도 분명히 저 사람 의도적으로 살인했다라고 증거가 된다면 그 다음에는 징벌이 뭐냐? 사형이에요. 죽이지 않고는 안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왜냐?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치면 자기 생명이 그것으로 값을 치러야 돼요. 그래서 뭐 벌금을 낸다든지 징역살이를 한다든지 그런 걸로는 안 된다고 아주 못을 박았어요. 고의살인자는 죽음으로 갚아야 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그 뒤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그 사람이 흘린 그 피로 인해서 이 땅이 더러워졌다. 그러면 이 더러워진 땅을 속할 수 있는 방법은 가해자의 피를 통해서만 속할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공의의 심판이라는 겁니다. 공의의 심판. 그러니까 반드시 죄는 공의로 심판을 해서 처벌이 돼야만 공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 그냥 용서하면 될 텐데. 그거는 공의의 심판을 통하지 않고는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지은 죄값을 그대로 당해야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죄 없는데 사람의 모든 죄값을 그대로 지고 희생을 하셔서 공의의 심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죄가 속해진 거예요.
그 원리도 여기 지금 사형법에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죽인 그 사람이 자기 피로 갚지 않으면, 죄값을 갚지 않으면 속해지지 않는데요. 이게 공의의 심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보면 더럽다라는 단어가 지금 두 개가 나와요. 여기 31절에도 나오고 34절에도 나오는데 이 단어가 두 개가 각각 달라요. 이게 뭐냐? 이 31절의 단어는 하나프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행동으로 저지른 더러움이에요. 그러니까 살인 행위, 아주 더러운 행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34절에 나오는 더러움이라는 것은 이건 타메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의식이에요. 의식적으로 더러워요. 이 말은 뭐냐? 바로 우리가 행동을 하는 거, 그것을 의식으로 바꿔서 바로 속죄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의식적인 더러움을 씻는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속죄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짐승으로 대신 죽인 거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대신 죽인 거예요. 그래서 더러움이 제거되는 거예요. 사람이 행동으로 저지른 더러움을 의식의 더러움을 <clears throat> 속죄해서 갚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 갚아야 돼요. 다 죽어야 돼요, 우리가. 바로 이 의식의 더러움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속죄로 우리가 십자가로 또 짐승의 제사로 이렇게 하나님은 다 값을 치르셨어요. 이 깊은 이 하나님의 공의와 속죄의 원리를 모르면 구원을 받아도 구원의 그 감격, 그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어도 믿은 사람 같이 살지를 못해요. 감옥에 들어 앉아있던 사람이 이제 사면을 받고 나와야 자기가 죄값 씻고 자유롭게 산다는 게 얼마나 귀한 건가를 깨닫듯이 바로 우리가 이 속죄 원리를 깨달아야, 제대로 깨달아야 구원의 감격이 있는 거예요. 이처럼 죄는 반드시 값을 치른다는 거, 이것이 하나님의 원리고 우리가 그대로 치를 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대신 치러주셨다는 거, 그 속죄를 통해 구원받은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